미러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여기 끝에 있는 커버를 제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냥 빼시면 돼요. 커버 탈거하고 여기서 10mm 스패너 있으면 편하고요. 깔깔이 있으면 더 편합니다. 여기 있는 이 커넥터는 그냥 눌러서 빼주시면 되고, 일단 이렇게 빼놓으시고, 피스 풀어낸 거는 손잡이 옆에 공간에다 놔둬 놓을게요. 자, 이렇게 10mm 볼트는 풀어가지고, 자, 너트는 여기다 모아 둘게요. 여기 다 있습니다. 자, 풀고 나면은 이거 그냥 떼시면 돼요. 이렇게 딱 풀립니다. 확 떼지죠. 자, 우선 이렇게 집에 방 안에서 작업하려고 들고 왔고요. 십자 드라이버, 네, BH2 아니면 3 정도 해야 됩니다. 집에 있는 조그마한 일반 십자 드라이버는 약해가지고 안 되고요. 분해하거나 시계 분해할 때 쓰는 그런 거 있죠. 근데 웬만하면은 일반 뭐 태국이나 중국산보다는 일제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예전에 중국산을 샀는데 쓰다가 바로 부러져 버리더라고요. 예, 너무 약해가지고. 자, 일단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분해부터 할게요. 일단 여기 커버는 이거는 그냥 쉽게 분해가 됩니다. 네, 이렇게 안에 고무로 패킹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그냥 살살살살 벗겨내면은 쉽게 분해가 돼요. 자, 이렇게 분해하시고, 여기 있는 이 커넥터는 이렇게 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요 위치 요거 확인해서 나중에 여기 눌려서 들어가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커넥터를 분리해야 되는데 이게 좀 생각보다 힘들어요. 요거를 분리해야 이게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부분, 지금 이 모양일 때 요 부분 여기 사진 찍으시고, 그 다음 반대쪽에 부분 사진 찍으시고, 그 다음 반대쪽, 이게 잘 안 보이시면 이렇게 사진을 확대해서 색깔 보셔도 되고요. 보시면 맨 위에 검빨이랑 그 다음에 초록, 그 다음에 요거 하얀 색깔, 노란색 섞인 거, 그 다음 밑에 노란 색깔이고요. 위에가 빨강, 초록, 흰 검, 검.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위치, 요 부분 위치, 요 부분 위치 확인해서 전체 확인되게 해가지고 나중에 요 상태로 그대로 꽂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진을 미리 찍어 놓으셔야 나중에 실수하지 않고요. 제일 작은 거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데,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일단은 요 밑에 거 먼저, 요 부분 먼저, 네, 여기서부터 먼저 작업을 할게요. 요 밑에서 이제 이렇게 눌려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이게 스크류 드라이버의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눌려서 딱 들어가는 홈이 있어요. 홈을 눌려가지고 눌려서 밑으로 제껴야 얘가 빠져나오거든요. 요 홈 중에서 이 커넥터 바로 밑에 부분에 홈이 있는데, 여기에 드라이브를 넣어 가지고 눌려서 이렇게 빼내는 형식입니다. 이렇게 눌려서 뒤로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거 딴 건 다 뺐는데, 이 끝에 이게 하나가 야마가 나가지고 안 빠지네요. 그래서 안에 다 뭉개져 버려 가지고 일단 이거는 그냥 잘라내고 나중에 조인을 해서 쓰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할까요? 좀 빡시네요. 여러분들은 이거 나중에 할 때 잘 푸시고 이렇게 빼시길 바랄게요. 안 됩니다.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요렇게 이제 스펀지랑 물 들어가지 않게 뭐 해놓은 게 있거든요. 요건 나중에 따로 이렇게 꽂으면 되니까. 그래서 전체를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빼시면 되고, 뭐 pH 1번보다는 2번이나 3번으로 쓰시는 게 잘 풀립니다. 아니면 야마가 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푸실 때 힘을 꽉 주고 잘 푸시면 돼요. 는 요 전선 밑에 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드러내 가지고 전선을 살짝 이렇게 드러내시면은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전선을 이렇게 푹 뽑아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로 싹 뽑아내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분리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딜 뜯어야 되냐. 제가 실수를 한 게 사실 이게 제가 두 번째거든요. 앞전에 뜯었던 거는 제가 일반 영상들을 보고 그냥 막 벌려가지고 이게 빠질 줄 알았는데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네, 그런 구조가 아니라서 지금 어떻게 해야 하냐면, 그 열선이 요렇게 해서 여기 붙어져 있거든요. 미러 열선이. 네, 미러 열선이 여기 붙어져 있기 때문에 요렇게 얘들을 최대한 요쪽으로 당긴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제껴야 돼요. 여기를 제껴 가지고 힘을 줘서 탁 뽑아내셔야 돼요. 네, 그러면 안전하게 열선도 안 다치고 뽑아낼 수 있습니다. 밑에 여기 선을 놓고 밑으로 해야 좀 잘 뽑히네요. 빡세. 씨. 자, 이렇게 뽑아 보겠습니다. 네, 밑에서 뽑아야 되네. 자, 아래쪽 먼저 잡아 당기고 그 다음 옆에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오, 빡세. 자, 보시면 여기에 열선 배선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뽑으신 다음에 요 커버를 드러내야 되거든요. 커버는 요거 하나, 여기 있는 거 하나. 자, 뽑을게요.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어깨 쪽 요것만 드러내면은 아마 이거 뽑힐 거예요. 안돼. 어떡해. 싹 빠졌네. 오우씨. 자, 여기 밑에 쪽을 빼야 확 빠지네요. 자, 이렇게 되면 얘가 통째로 빠지거든요. 자, 얘가 어떻게 빠지냐면, 자, 여기 밑에도 하나 있네요. 얘까지 빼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드러내시고, 흙더미가 되게 많네. 이거 좀 털어줄까요? 아우. 이렇게 조심해서 덜어내시고, 다른 거 손댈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거 손댈 필요 없으시고, 뭘 빼야 되냐면 얘를 빼야 돼요. 얘를. 이게 이제 모터 쪽에 들어가는 요게 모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분해해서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육각 이제 너트로 이렇게 두 개 쪼여져 있어요. 그냥 여기에 두 개 푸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누르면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빼보시고, 그 다음에 아우씨, 그냥 빠져버렸다. 여기 밑에 커넥터가 있는데 그냥 빼버렸네요. 그냥 빠져버렸네. 자, 그 다음 요거 4개를 풀어야 이제 모터가 나오거든요.
이게 자, 이렇게 풀었으면 이걸 벗겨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뭐가 부러졌나 볼까요? 이 앞에 것도 제가 한번 뜯어봤는데 얘가 부러지더라고요. 이 보세요. 여기도 부러졌네요. 이제 마모가 돼가지고 끝에 부분이거든요. 일단 제가 앞전에 저 왼쪽 거 뜯었을 때는 이렇게 두 개가 이게 동강이 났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부러져 버려 가지고 아예 움직이질 않았어요. 네. 이 부분도 지금 여기 보시면 잘 보일나 모르겠는데 살짝 살짝 여기 벌어졌죠. 여기 톱니가. 이제 얘도 이제 맛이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아예 동강이 나버렸고요. 그래서 새로 제가 주문했거든요. 해외에서 왔는데 제가 들고 올게요. 녹화를 하다가 중간에 안 눌려가지고 자, 깜빡하고 소개를 안 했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친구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기존에 있는 이 플라스틱처럼 생긴 이렇게 생긴 친구에 비해 되게 견고하겠죠. 되게 견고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거는 한 17,000원 정도 주고 제가 샀습니다. 샀는데 이걸 그대로 이식시켜 보겠습니다. 자, 딱 맞아 떨어집니다. 지금 잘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왔는데 지금 구리스가 또 말라져 있으니까 제가 집에 있는 고열 구리스로 가지고 와가지고 좀 채워 넣도록 할게요. 네, 요거는 하이렉스 고열 그리스인데 제가 오토바이 정비할 때 자주 쓰는 그리스입니다. 요거랑 잘 맞을지는 모르겠으나 또 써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들고 왔고요. 자, 이렇게 발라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스 많이 바른다고 문제가 달라나 모르겠네요. 없겠죠? 자, 다시 조립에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조립은 분해 역순 항상 기억해 주시고, 이거 두 개 다 쑥쑥 들어가겠네요. 그죠? 이제 쑥쑥 들어가네요. 자, 여기서 육각 너트 잠궈 주도록 할게요. 손으로 잡고 돌려주면 됩니다. 여기도 놓고 돌려줄게요. 말했던 노란색 볼트 스크류 이런 거 있으면 이런 거 다시 제자리로 끼워 주셔야 되고요. 여기 이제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들어갔고, 자, 원래 방향이 이쪽인 거죠. 자, 다시 이제 원상태로 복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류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요거는 한번 쫙 끝으로 완전 당겨 주셔야 나중에 이게 선 정리할 때 이게 좀 편하게 정리할 수 있거든요. 안 당겨 주시면 또 이걸 꽂고 나서 또 저 동노즈로 빼야 되니까, 자, 이걸 꽂기 전에 아까 커버 있죠? 자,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 자, 커버를 장착하겠습니다. 자, 아까 여기를 힘줘서 뺐기 때문에 여기 먼저 꼽히게 잘 잡아주시고, 자, 다 들어갔거든요. 아까 한 개 남았던 볼트 커버에 꽂히는 거죠. 자, 다 들어갔습니다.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시고, 자, 틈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원래 이 상태에서 자기가 느낀 대로 그냥 있었다면은 그냥 꽂아 주시면 돼요. 끝이에요.
다음에 빼실 때는 여기 눌려 가지고 여기로 탁 올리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이거는 이렇게 막 움직여도 어차피 나중에 전동 연결해서 하니까 작동은 잘 되더라고요. 자, 이건 항상 당겨 놔 주시고, 처음에 이거 떼오실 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펼쳐 놓은 상태에서 떼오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작업하기도 편한 것 같고. 자, 이 상태 그대로 이제 꽂아 줄게요. 자, 전체 빠짐없이 들어갔으면 당겨서 온 상태로 복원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팁이 있다면 요거 들어갔을 때 요거를 좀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 다 꽂아 넣어 주세요. 이렇게 넣고 다시 넣어야 하지, 여기에서 이렇게 결착한 다음에 여기 넣으려면은 얘가 잘 안 꺾여요, 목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빼주시고 이 상태에서 넣어 주셔야, 지금 미리 해 놓아야 나중에 어차피 넣을 거니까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넣었으면 얘는 다 들어온 거 확인했으면 드라이브로 넣어 줄게요. 지금 미리 좀 당길게요. 자, 더 나오죠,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빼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빼주셔야 이제 작업이 편하니까 요거는 제일 마지막에 꼽아 넣는 걸로 하고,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순간이죠. 이렇게 들어가는데 빨간색은 제가 지금 요거 남겨놨다가 제일 마지막에 작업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아까 그 사진 찍어놨던, 자, 사진 찍어놨던 순서대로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선이 제일 마지막에 있으니까 반대쪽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자, 빨간 부분이고, 자, 요 부분 요렇게 되겠네요. 요 모양으로 내려가지고, 자, 선을 찾아서 노랑, 약간 하얀색이랑 흰색 섞인 거, 그 다음에 진한 녹색, 검빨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랑 먼저 찾아서, 자, 그 다음에 노랑이랑 흰 거 섞인 거, 요 색깔이네요.
그 다음에 녹색인데 진한 녹색. 자, 이거는 요게 연녹색이고 요게 진한 녹색이거든요. 그다음에 진한 녹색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검빨, 자, 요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대로 들어갈게요. 자, 이 상태 그대로 들어간다면, 자, 검정색, 검정색, 그 다음에 흰검, 흰검, 그 다음에 녹색, 다 빨간색이죠. 얘는 이제 조인해야 되겠습니다. 조인을 해야 돼서 일단 절연 테이프 가져왔고, 제가 이거 전기 전공이 아니라서 이 전선 따는 칼이 있다던데, 그게 없어가지고 일단 최대한 한번 벗겨내 보도록 할게요. 자, 어우씨, 좀 잘렸는데, 괜찮겠지? 자, 이렇게 들어갔고요. 자, 여기 물이 안 들어가도록 아까 해놓은 건데, 자, 스펀지 그대로 밀어주겠습니다. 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이 상태 어디였지? 너무 들어왔나? 자, 이 상태 있던 것 같고요. 커버도 씌울게요. 들어갔고, 자, 마무리는 이렇게 잘 들어간 거 확인을 했고요. 이제 나가 와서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저녁이 됐네요. 벌써 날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뺐던 대로 다시 그대로 꽂고 올게요. 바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손으로 하나씩 꽂아서 돌아가겠습니다. 10mm 스핀으로 안 풀리게 하는 너트. 자, 요거는 안에 내장 커버. 저는 창문을 차를 열어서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죠? 과연. 오, 된다, 된다, 된다. 됐다, 됐다, 됐다. Nice, nice. Nice. 자, 이쪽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죠? 지금 안에 제가 기어를 아까 빼놔가지고 헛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중에 저거는 날 밝을 때 내일 일 마치고 하든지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걸로 할게요.